안녕하세요. 전당포아재입니다. 모두들 건강하게 주일 잘 보내고 계십니까? 여기는 오늘 비가 아침에 내리다가 지금 이제 살짝 멈췄고요. 좀 뭐랄까 꾸무리하네요. 자, 오늘 또 저 처음으로 만져보는 물건이 있어서 여러분께 소개하도록 하겠습니다. 이거는 이제 50대 초반의 아재가 이건 이제 산탄총을 샀다가 마음에 안 든다고 다른 그 펌프 액션으로 바꿔갔거든요. 요게 제목이 뭐냐면은 Savage. 요 보면은요, Savage 212, 12 게이지고요. 2.35, 2.75에서 3인치짜리까지 사용할 수 있고요. 이거는 볼트 액션이에요. 볼트 액션 산탄총은 많이 안 보이거든요. 그러니까 이거 저도 이거 처음으로 요즘 나온 거 치고 처음으로 좀 만져봐요. 저 옛날 거는 만져봤는데 옛날에 그 뭐야 Sears Roebuck에서 만든 뭐 취급하던 거 싸구려 산탄총이 있었거든요. 그거는 이제 볼트 액션이 있었는데 지금 이렇게 그 요즘 만드는 거 치고 저 볼트 액션 처음 만져봐요. 산탄총을. 이런 식으로 생겼고요. 전장이 어떻게 되냐면은 43.75인치예요. 그러니까 111cm 돼요. 이렇게 볼트가 있고요. 이런 식으로요. 그 다음에 총열의 길이는 22인치 밖에 안 돼요. 좀 짧아요. 그런데 이게 이제 rifled, 그러니까 슬럭 사용하는 산탄총이에요. 22인치고요. 55.9cm, 뭐 두 번 조금 더 돼요. 그 다음에 무게는 7.4파운드, 그러니까 3.4kg 되고요. 탄창에는 슬럭탄, 이게 이제 그 rifled, 그러니까 강선이 있는 산탄총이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또 죄송합니다. 요 슬럭 요게 두 발만 장전돼요. 왜냐면 이게 합법적으로 할 수 있는 거는 이제 세 발밖에 안 되거든요. 그러니까 요거 두 발하고 <clears throat> 약실이 한 발 넣고 그런 식으로 탄을 좀 비교해 보자면요. 보통 산탄은 제가 봤을 때 아마 세 종류가 아닐까 싶어요. 이건 이제 산탄이고요. 이건 이제 그 새 잡을 때 사용하는 거예요. 여기 작은 납탄이, 납구슬이 있고요. 요거는 이제 buckshot 그래가지고 보시다시피 이렇게 납구슬이 커요. 요거는 이제 9발 들어 있고요. 납구슬이 9개. 그 다음에 요거는 이제 슬럭인데 요건 하나밖에 안 들어 있어요. 1온스짜리니까 아마 한 28, 29 9g짜리겠죠. 요렇게 이제 그 세 종류가 있는 것 같아요. 슬럭, 그 다음에 요 buckshot, 그 다음에 요 birdshot, 이런 식으로요. 그러니까 이제 탄창에 들어가고, 여기 보면 이제 탄창 이렇게 넣고요.
저도 이거 처음 만져보는 거라 가지고 제대로 했나? 이렇게 잘못했네요. 이렇게 하고 <clears throat> 제껴서 이러면 이제 탄을 넣고요. 난 발사하는데 방아쇠가 상당히 뻑뻑해요. 제가 부드럽지가 않네요. 많이 빡빡한 편이고, 이런 식으로 이제 하는 거고요. 다음에 여기 강선 제가 이거 여기서 잡을 수 있나 모르겠네. 안 잡힐 거예요 아마. 여기 보면 이게 이제 그냥 일반 손으로 넣으면 아니고 이렇게 돌리면은 그 강선이 있다는 걸 알 수가 있어요. 그냥 집어 넣으면, 손가락을 넣으면은 뭐 별로 느끼지를 못해요. 대신에 이제 이렇게 돌리면은 요 강선이 있다는 게 느껴져요. 그러니까 이거는 이제 일반 그 사슴이나 곰 잡을 용으로 하는 거고, 여기 이제 스코프 마운트가 있고요. 요게 그러니까 요즘 새로 만든 그 산탄총 중에서 그 볼트 액션은 처음 만져봐요. 요게 이제 신품이 얼마냐면 아마 750달러에서 한 800달러까지 팔리거든요. 그것도 요거는 이제 이게 아마 1세대 같고 젠 2도 있거든요. 2세대도 나오는 것 같고 2세대는 조금 더 비싼 것 같더라고요. 요런 식으로 있어요. 그래서 이제 요거 또 볼트 빼는 거, 요거 이제 또 빼는 거는 다 똑같고요. 볼트 빼는 건 아마 요거 밑에 요 부분을 누르면은 볼트가 빠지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들거든요. 아, 방아쇠를 당기고 볼트를 당겨야 되네. 잠깐만요. 양손으로, 오케이. 요런 식으로 방아쇠를 당기고 여기 요 부분을 밀면은 요런 식으로 볼트가 빠지네요. 잠깐만. 응? 오케이. 요런 식으로. 볼트가 생각보다 상당히 크네요. 그러니까 내가 볼 때 이게 몇 발 쏜 것 같지가 않아요. 아주 깨끗하거든요. 그래서 저는 이제 이거 한 달 후에 나오면 이제 팔아 먹을 거거든요. 다른 이제 펌프 액션 산탄총을 사가지고 갔으니까. 오케이. 됐습니다. 오케이. 자, 오늘은 저도 처음으로 만져보는 Savage 212 slug을 사용하는 12게이지 bolt action이 있어서, 볼트 액션 산탄총이 있어서 여러분께 소개했습니다. 다음에 또 다른 거 보여드리겠습니다. 모두들 건강하시고 행복한 주일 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